네이버 웹툰을 본 지 어언 십 년, 웹툰계의 근본답게 많고 많은 명작이 있었습니다. 그중엔 아직도 연재하고 있는 작품도 있고요. 작품성을 인정받아서 드라마화가 되는 작품도 있죠. 지금도 명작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대를 대표하는 명작을 한 작품씩 소개해보려 합니다. 철저하게 주관적인 시선으로 보는 명작 모음, 비정기적 네이버 웹툰 명작 시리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작품을 뭘로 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작품도 있을 거고 스토리가 제 마음에 드는 작품도 있고 많은 고민을 했는데 최근에 댓글에서 많이 요청을 주신 작품을 가장 먼저 하기로 결정했답니다. 역시 술랭이 분들이 원하는 작품을 하는 게 가장 좋지 않겠어요? 아직 삼십 화도 나오지 않은 뜨끈한 신작, 하지만 명작의 반열에 오르기 충분한 묘령의 황자입니다. 작품 줄거리는 간단합니다. 스무 명의 황자끼리 경연으로 승부를 가려 황제가 되는 이야기. 옛날에 신이 타락하여 생긴 존재, 인간의 혼을 먹어가며 힘을 키우는 귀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지키기 위해 내려온 선신이 있었죠. 이들은 전쟁을 벌였고 훗날에 그건 고대전쟁이라 불렸습니다. 끝내 선신은 귀신을 무릎 꿇리는데 성공했지만 그것도 잠시, 귀신은 선신의 눈을 피해 인간 세상으로 끊임없이 내려와 인간을 괴롭혔습니다. 모든 귀신을 막을 수 없던 선신은 생각했죠. 그러면 인간이 스스로 자신을 지키면 될 거 아닌가? 라고요. 그리고 칠성력이라는 힘을 다룰 줄 아는 신과 닮은 자를 황제로 세우라는 신탁을 내리는데요. 그렇게 귀신으로부터 인간을 지키는 황제가 생기고 함께 재능을 지닌 신과 닮은 아이들은 황자로 책봉됐습니다. 황자? 우린 이걸 미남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여기까지가 작품의 배경. 이야기는 천년 만에 신탁이 내리고 다음 황제를 뽑는 경연이 열리며 시작합니다. 스무 명의 황자 중에 주연은 총 일곱 명, 사황자 적연, 일황자 도화, 이황자 정원, 우황자 해연, 칠황자 하밀, 팔황자 초란, 이십황자 아연, 이렇게입니다. 일곱 명이길래 뭐 빨주노초 파남보 일줄 기대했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경연을 벌이는 일곱 명 모두 주인공이지만 가장 비중이 높은 건 사황자 적연입니다. 가장 서사가 많은 인물입니다. 큰 비밀을 숨기고 있는데 바로 여자라는 것. 궁중 암투물이면서 남장 여자물, 그리고 여섯 명의 남주가 있는 역할인물입니다. 이게 맛없을 수가 있나요? 많은 분들이 작품의 가장 큰 장점을 작화라고 하실 겁니다. 황자들의 얼굴에 수하들의 얼굴까지 모두 맞지. 물론 연출도 좋습니다. 작화는 보시기만 하셔도 장점이란 걸 아실 겁니다. 그런데 전 사실 작화보다 더 큰 장점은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회빙환이 대세인 로판 세계에서 특별한 세계관, 이런 설정을 들고 나오긴 쉽지 않죠. 그리고 인기를 끄는 건 더 쉽지 않고요. 흔히 말하는 양산형 로판과 결이 다른 거죠. 이런 점에선 네이버가 참 노력하는 게 보여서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특별한 설정을 가지고 와도 스토리가 재미없으면 끝이죠. 아무리 작화가 좋아도 대중적인 인기를 얻긴 힘들 겁니다. 그런데 묘령의 황자는 우리가 로판을 보면서 느낄 수 있던 재미 요소를 모두 담은 웹툰입니다. 몇몇 가지 뻔한 설정을 살짝 비틀어서 보여주면서 차별화를 주는데요. 들어보시면 아주 간단하게만 바꿨을 뿐인데 이게 다르게 보이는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은 로판을 보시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뭔가요? 다들 취향은 다르시겠지만 무조건 한 가지는 똑같을 겁니다. 바로 주체적인 여주가 주는 해방감, 사이다, 그리고 간지를 보는 거죠. 요즘 간지라는 말을 쓰나? 요즘 대세는 혼자 다 해먹는 여주죠. 남주에게 기대지 않고 혼자 역경과 계략을 헤쳐나가는 여주. 적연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치며 강한 자에게 강하고 약한 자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죠. 또 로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거죠. 사이다. 약한 자를 괴롭히는 인물은 반드시 응징당해서 막힌 속을 뚫어줘야 합니다. 그런데 묘령의 황자는 사실 막히기도 전에 뚫어줘서 전개도 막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적연은 당연히 머리도 비상합니다. 경연이 주제다 보니 다양한 문제가 생기는데 그걸 손쉽게 해결해요. 적연이 닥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보는 맛도 있습니다. 능력적으로도 먼치킨이에요. 황자들은 각각 영역이란 힘을 가지고 있는데 적연은 일곱 명의 황자 중에서도 특출난 능력을 보여줍니다. 묘령의 황자는 회빙한 설정이 없지만 회빙한 물에서 느낄 수 있는 쾌감을 줍니다. 보통 회귀한 여주는 전생에서 이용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죽기 전까지 고생을 하잖아요. 빙의한 여주도 전생에선 과로사를 하거나 하죠. 그래서 책 속에 빙의하거나 회귀를 해서는 과거에 겪었던 일을 복수하고 예전에 겪었던 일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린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인공인 적연도 불행한 과거를 겪었습니다. 남자로 살아야만 하는 이유, 왜 차가운 성격에 이렇게 강해졌는지 비상해졌는지 등등 서사가 있고 그걸 자신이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에게 쾌감을 안겨주죠. 마지막으로 역하렘 로맨스와 애증의 관계가 빠질 수 없죠. 적연을 적대시하던 인물들이 서서히 적연에게 빠져드는 모습이란 경연이라는 장치로 자연스럽게 경쟁을 해야 하는 관계로 설정한 것도 좋습니다. 적연에게 마음이 갈랑말랑 하는데 결국 경쟁하는 관계고 이겨야만 하는 관계가 되어버린 거죠. 사랑도 하고 경쟁도 하고 미워도 하고 애증의 혐관 미쳤습니다. 그리고 로판에서 남주의 매력에 빠질 수 없죠. 모든 매력 남주를 모아놨습니다. 까칠해서 차갑게 굴지만 천천히 사랑에 스며드는 후회 남주, 애교 많은 웰시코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속은 도베르만같이 시커먼 남주, 점잖아 보이지만 흑막의 남주, 누가 봐도 써보일 것 같지만 매력에 가는 남주까지 다양한 남주 중에 자신의 취향을 고르는 재미가 있으실 겁니다. 전 벌써 서브병에 빠졌어요. 그 외에도 일곱 명의 남주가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각자 일곱 개 능력을 나눠서 가지는 점, 테마 관련 이야기를 섞은 점, 단순한 궁중 암투물이 아니라 대놓고 경쟁을 하는 설정으로 긴장감을 높인 점, 이런 간단하지만 세세하고 다양한 설정이 작품의 퀄리티를 확 높입니다. 개인적으로 제이의 한외대라는 생각이 드네요. 댓글 추천받고 읽었는데 댓글 다신 분 어디에 계신지 몰라서 일단 네 방향 모두 절했습니다. 오늘은 묘령의 황자와 스토리 설명 그리고 장점을 꼽아봤습니다. 아직 삼십 화도 안 된 작품이라 앞으로의 스토리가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 소소한 반전도 있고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가끔 무서운 장면도 나와요. 그럼 지금까지 리에비였습니다. 리슐랭분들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